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이 정말 존재한다고 믿으시나요? 오늘 아침 거울 속에서 마주한 그 얼굴이 정말 당신이라고 확신하시나요? 어쩌면 우리는 평생 거대한 가짜 연극 속에서 주인공 노릇을 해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돈, 명예, 사랑, 심지어 나라는 존재까지 말이지요. 18세기 천재 철학자 데이비드 흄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험하고도 해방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믿어온 세상은 단 1%도 진실이 아니다. 이 말은 누군가에게는 공포로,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구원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자아라는 성벽을 완전히 무너뜨릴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벽이 무너진 자리에는 비로소 진짜 자유가 찾아오니까요. 자, 이제 우리가 믿어온 세상의 뒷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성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냉철하게 판단하라고 가르치지요. 하지만 흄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는 단언했습니다. 이성은 열정의 노예이며 오직 열정의 노예여야만 한다. 이 말은 흄 철학의 가장 거대한 기둥입니다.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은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시키는 일입니다. 당신이 오늘 점심 메뉴를 고른 사소한 이유부터 당신이 그 사람과 평생을 약속한 중대한 결심까지 이 모든 것은 이성의 판단이 아니라 당신의 깊은 욕망과 본능이 시킨 일입니다. 이성은 그저 당신의 감정이 내린 결정을 정당화하기 위해 나중에 동원된 변명일 뿐이지요. 이 사실을 인정하면 인생의 수많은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왜 나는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왜 나는 자꾸 감정적으로 행동할까? 자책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논리라는 뼈대 위에 세워진 차가운 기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감정이라는 거친 파도 위에 떠있는 작은 뗏목과 같습니다. 이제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은 나라는 존재가 중심에 딱 버티고 있다고 믿으시지요? 어린 시절의 나, 청년기의 나, 그리고 지금의 나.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단단한 알맹이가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흄은 우리 마음속을 낱낱이 해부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결코 어떤 인상도 없는 나 자신을 포착할 수 없다. 그의 눈에 보인 것은 오직 흐릿한 인상과 기억들의 조각뿐이었습니다. 지금 느끼는 갈증, 어제 먹은 음식의 맛, 내일의 걱정. 이런 개별적인 장면들이 쉴 새 없이 지나가는 무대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나라는 주인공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저 기억이라는 가느다란 실로 꿰어놓은 환상을 나라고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깨달음일까요? 우리를 괴롭히는 그 잘난 자존심이 사실은 풀이 없는 허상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남보다 잘나야 한다는 강박, 내가 무시당했다는 분노, 내 것이라는 지독한 소유욕. 무대 위에 주인공이 없는데 어떻게 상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 허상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가장 가벼운 발걸음으로 춤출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내일을 걱정하며 소중한 오늘을 낭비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터지면 어떡하지? 내가 쌓아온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면 어떡하지? 흄은 우리가 믿는 미래의 확신조차 나쁜 습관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신은 왜 내일 아침에 해가 뜰 것이라고 믿습니까? 어제 떴으니까, 오늘 떴으니까 내일도 당연히 뜰 것이라고 추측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흄은 차갑게 지적합니다. 과거에 그랬다고 해서 미래에도 그럴 것이라는 논리적 근거는 세상 어디에도 없다. 우리는 그저 관습의 노예일 뿐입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마치 일어날 것처럼 미리 괴로워하는 것은 인간이 가진 가장 뿌리 깊은 본능이자 슬픈 습관입니다. 우리는 인과관계라는 보이지 않는 사슬에 스스로를 묶어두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저 사람도 이렇게 해줘야 해. 내가 이만큼 노력했으니 이만큼의 대가가 와야 해. 이 모든 기대가 어긋날 때 우리는 피눈물을 흘리며 절망합니다. 하지만 흄은 말합니다. 인간사에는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필연적인 인과관계 따위는 없다고 말이지요. 원인과 결과라는 감옥에서 걸어 나오십시오. 그러면 오늘 하루가 주는 우연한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이 당신을 무시한다고 느껴지시나요? 꿈꾸던 성공이 손에 잡히지 않아 괴로우신가요? 흄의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당신을 증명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우리는 타인의 인정이라는 신기루를 쫓아 목마른 사막을 헤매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인의 시선 또한 그들의 일시적인 감정이 만들어낸 찰나의 환상일 뿐입니다. 그 환상을 만족시키기 위해 당신의 소중한 생명을 깎아 먹지 마십시오. 진정한 철학은 머릿속 어려운 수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철학은 당신의 거친 일상을 부드럽게 만드는 힘입니다. 어려운 책을 수천 권 읽고 지식을 쌓는 것이 진짜 공부가 아닙니다. 내가 가진 낡은 편견을 하나씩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내가 무조건 옳다는 그 고집을 조용히 내려놓는 것, 그것이 인간이 갈 수 있는 가장 고결한 길입니다. 흄은 죽음의 문턱에서 그 누구보다 평온했습니다.
당시 종교 사회는 그가 죽을 때 신을 찾으며 울부짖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쾌활함을 잃지 않았지요. 죽음은 존재의 소멸일 뿐이며 그것은 잠드는 것보다 두렵지 않다. 그는 대단한 진리를 찾으려고 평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을 가엽게 여겼습니다. 대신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친구의 주름진 미소, 입안을 부드럽게 감도는 와인의 향기, 손끝에 닿는 오래된 책장의 감촉에 집중했습니다. 그것이 그가 발견한 유일하고도 확실한 인생의 행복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언젠가 모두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당신을 잠 못 들게 하는 그 고통도, 당신이 밤잠 설쳐가며 이룬 위대한 업적도 결국은 바람에 흩어질 연기 같은 것입니다. 이 사실이 너무 허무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닙니다. 흄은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기에 지금 이 순간이 눈물겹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일이 보장되지 않기에 오늘의 공기가 이토록 달콤한 것입니다. 지금 당장 가슴을 펴고 깊은 숨을 내쉬어 보세요. 당신을 짓누르던 그 무거운 책임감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바람에 실어 보내세요. 당신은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위대합니다. 무엇이 될 필요도 무엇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흐르는 강물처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그렇게 가볍게, 아주 가볍게 사십시오. 그것이 데이비드 흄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냉철하면서도 가장 따뜻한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인생이라는 연극의 막은 언제 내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박수갈채를 기다리며 무대 뒤에서 떨지 마세요. 당신이 이 무대 위에서 잠시나마 즐거웠다면, 누군가의 차가운 손을 따뜻하게 한번 잡아주었다면, 그것으로 당신의 연극은 이미 완벽한 대성공입니다. 복잡한 철학책은 이제 덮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가장 편안하게 해주는 것, 그것이 당신이 평생을 찾아 헤맨 유일한 진실입니다. 당신은 오늘 조금 더 행복해질 자격이 충분합니다. 흄은 말했습니다. 철학자가 되십시오. 그러나 당신의 모든 철학 가운데서 여전히 인간이십시오. 이 말은 지식보다 삶이, 이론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생각에 갇혀 정작 살아야 할 삶을 놓치고 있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 그 걱정들의 뿌리를 따라가 보면 결국 잘 살고 싶다는 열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망이 오히려 지금의 당신을 갉아먹고 있지는 않나요? 흄의 회의론은 우리를 절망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그 헛된 희망과 고집을 놓아줌으로써 진정한 평온에 이르게 하려는 역설적인 사랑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질서하고 우연적입니다. 그 무질서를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파도를 멈추려 하지 말고 파도를 타는 법을 배우세요. 인생의 파도가 높게 치면 높은 대로, 낮게 치면 낮은 대로 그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의 태도입니다. 흄이 죽기 직전 친구 애덤 스미스에게 보여준 그 미소를 기억하세요. 그는 자신의 죽음이 다가왔음을 알면서도 루키아누스의 대화를 읽으며 웃었습니다. 지옥의 뱃사공 카론에게 아직 세상을 위해 할 일이 남았다며 농담을 건넸지요. 죽음조차 유머로 승화시킬 수 있었던 그 단단한 마음. 그 마음의 근육은 나를 비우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큼은 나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 보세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잊어버리세요. 그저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을 보고 사랑하는 이의 눈동자를 깊게 들여다보세요. 거기에 바로 흄이 말한 우주의 모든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기억의 다발 속에 묶인 채 잠시 이 세상을 여행하는 동료들입니다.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서로의 환상을 이해해주며 그렇게 다정하게 걸어가면 그뿐입니다. 철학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 이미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졌다면 당신은 이미 최고의 철학자입니다. 마지막으로 흄의 이 말을 가슴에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행복은 마음의 평화에서 오며 마음의 평화는 모든 집착을 버릴 때 찾아온다. 오늘 당신의 밤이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그럴 가치가 있는 소중한 사람입니다.